네, 팔천 명의 청년들을 세우고 팔천 개의 애국교회를 세우는 팔국뉴스의 권선아입니다. 네, 현재 서울권을 중심으로 쌀쌀한 날씨가 이어지고 있는데요. 어, 옷 따뜻하게 입으시고 감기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먼저 양준원의 희망 칼럼입니다. 사람은 칭찬을 통하여 성장한다. 시집간 큰딸 메리와 전화로 이런저런 삶의 이야기를 나누었다. 특별히 신학적인 주제들은 일주일에 삼십 분 정도 나눈다. 며칠 전에 전화통화 마지막에 큰딸 메리가 이런 말을 나에게 해주었다. 아빠, 늘 나에게 힘이 돼주어서, 돼주셔서 감사해요. 요즘 사랑하는 큰딸 메리는 한 살 손자 요셉이를 양육하며 또 신학대학원에서 신학 공부에 집중하고 있다. 나의 경험상 신학대학원 공부는 가정주부로선 만만치 않은 공부이다. 동시에 교회에서는 청년들을 대상으로 역사 강의와 설교를 하느라 수고한다. 늘 열심히 성실하게 살아가는 큰딸 메리를 지켜보는 아빠의 마음은 더 많이 응원해주고 축복해주고 싶다. 늘 성실히 살아가는 큰딸 메리의 일상 이야기를 들어주었는데 큰딸 메리는 그것이 힘이 되었다고 한다. 나에게 고맙다고 말하는 큰딸 메리의 한마디가 나에게 더욱 큰 삶의 기쁨과 용기가 되었다. 딸 메리의 고맙다는 칭찬 한마디에 순간 전화를 끊고 나는 아파트 주차장 차 안에서 뜨거운 눈물을 흘리고 말았다. 딸에게 듣는 고맙다는 작은 칭찬이지만 순간 나는 삶의 기쁨과 용기가 솟아났다. 오늘도 나는 육신적으로 고된 일이지만 복음 통일과 이스라엘 선교를 바라보며 매일 기쁨으로 서울 성전과 일산 성전을 하루 두 번 하루 네 시간을 운전하며 열방 선교 공동체를 힘차게 세워가고 있다. 오늘도 나는 육신적으로 고된 일이지만 말씀을 마치고자 한다. 칭찬은 보물찾기와 같다. 보물은 많으면 많을수록 좋다. 사람은 누구나 칭찬을 통하여 성장한다. 칭찬은 적군을 아군으로 만든다. 운동선수는 응원을 통하여 활력을 얻고 자녀들뿐만 아니라 부모들도 칭찬을 통하여 성장한다. 네, 칭찬은 고래도 춤추게 하죠. 칭찬을 아이들에게 또 주변 사람들에게 많이 많이 해주시길 바랍니다. 사람을 살리고 성장시키는 가장 큰 이유는 비싼 옷도 비싼 차도 비싼 환경도 아닌 칭찬입니다. 네, 계속해서 댓글을 남겨주셨는데요.
네. 네, 열방제자 뉴스 맞습니다. 열방제자 뉴스 팔국 뉴스 개국했습니다. 예, 이재건, 네, 아, 재건 전도사님 반갑습니다. 네, 팔국 소식, 첫 번째 팔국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국내 북한 인권단체와 강제북송 피해자 가족 등이 모여 결성한 탈북민 강제북송 비상대책위원회는 지난 십오일 유엔 북한인권조사위원회 보고서 발간 십 주년을 계기로 한국을 방문한 살몬 보고관을 만난 자리에서 이 같은 입장을 전했다고 지난 십육일 밝혔습니다. 비대위는 이 자리에서 지난해 시월 탈북민 육백여 명의 강제북송 이후 상황을 살몬 보고관과 함께 논의하며 북한에 끌려간 탈북민을 보호할 수 있도록 유엔과 국제사회가 나서줄 것을 촉구했습니다. 비대위 측 이함열 북한인권증진센터 소장은 중국 내 탈북민들이 지난해 시월 강제 북송된 이후에도 체포가 계속되고 있고 암암리의 강제 북송도 계속되고 있다는 것을 살몬 보고관께 전달했다며 국제사회가 꾸준히 이분들의 생사 확인을 위해 노력해달라고 말씀드렸다고 전했습니다. 살몬 보고관은 북한 인권단체와 탈북민들의 의견 목소리가 탈북민들의 상황을 개선하고 또 국제사회가 이 문제를 해결하는 데 매우 중요하다고 강조하며 다음 달 스위스 제네바에서 열리는 유엔 인권이사회 기간에도 북한 인권 증진을 위해 노력하는 시민사회와 함께 협력하고 또 노력하겠다고 전했습니다. 한편 한미 북한 인권대사 간 만남도 같은 날 이루어졌습니다. 외교부에 따르면 한국을 방문, 방문한 줄리 터너 미국 국무부 북한 인권특사는 십오일 이신화 한국 외교부 북한인권 국제협력대사를 만나 한미 북한 인권대사와 세대 간 대화를 공동 주재했습니다. 여러 연령층의 북한 인권 활동가 이십여 명이 참여해 북한 인권 개선 방안을 논의한 이 행사에서 터너 특사는 한미 정부가 시민사회와 함께 국제사회의 관심 제고를 위해 노력할 것이라며 북한 내부 변화를 견인하는 데 탈북민의 목소리가 중요하고 변화 주체인 북한 주민들에 대한 지지를 강화할 것이라고 전달했습니다. 한국 이신화 대사도 이 자리에서 한국 정부는 북한 인권 대북 정책의 주요 축으로 보고 있다며 북한의 행동 변화를 끌어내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네, 다음 소식입니다. 연골 무형성증, 즉 왜소증이죠. 왜소증을 앓고 있는 삼십육 개월 된 앙증맞은 꼬마 찬양 사역자 손사랑양의 찬양이 에스엔에스에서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며 화제를 사고 있습니다.
지난 칠 일 에스엔에스에 손사랑양이 귀여운 모습으로 큼지막한 장난감 마이크를 잡고 찬송가 사백삼십 장이죠. 주와 같이 길 가는 것을 공개한 것이 화제가 되었는데요. 예, 곡의 후렴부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부분에서 두 발을 좌우로 한 번씩 내딛는 율동을 함께하는 우리 사랑양의 모습은 마치 예수님과 함께 걷고 있는 듯한 모습을 불러일으키며 많은 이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습니다. 사랑양이 부른 또 다른 찬송 이백오십이 장 나의 죄를 씻기는 예수의 피밖에 없네. 이 영상은 하루 만에 좋아요 삼천칠백 개, 조회수 사십삼만여 회를 기록하기도 했습니다. 누리꾼들은 사랑이 찬양 덕분에 힘이 납니다. 또 은혜 많이 받았어요 등 댓글을 달며 감사와 응원의 뜻을 전했는데요. 사랑양이 앓고 있는 연골무형성증은 이만 오천 분의 일 확률로 나타나는 선천성 질병으로 성장판 내 연골이 뼈로 바뀌는 과정에서 문제가 생겨 성장에 장애가 발생하는 희소질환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대부분 출산 전 초음파를 통해 진단할 수 있는데 사랑양의 엄마인 김유진 씨는 사랑이를 임신하고 삼십 주가 되었을 때 이를 알게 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김 씨는 최근 한 기독교 매체와의 인터뷰에서 당시 의사는 병의 원인이 우연이라고 했지만 저는 우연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있을 것이라고 믿었다며 답답한 마음에 골방에서 울며 기도했다. 그때마다 마음이 편안해졌고 주, 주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는 사실을 느낄 수 있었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삼십이 주쯤 됐을 때 김 씨는 더 어려움을 직면했습니다. 사랑양에게 치사성 이형성증 진단이 더해진 것인데요. 치사성, 치사성 이형성증은 단순 왜소증을 넘어 뼈가 잘못 형성돼 몸통보다 가슴둘레가 좁아지는 혀-, 상태로 출생 직후 사망 가능성이 큰 질환입니다. 의사는 사랑양이 가슴둘레가 아주 작고 머리둘레가 커서 자가호흡이 어려울 것이라고 진단했고 출산 전 정형외과 합동수술까지 진단했습니다. 그러나 엄마인 김 씨는 기도를 멈추지 않았고 주변 사람들도 함께 산모와 아기를 위해 중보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결국 사랑이는 기적의 아이가 되었습니다. 진료기록부를 아무리 봐도 설명할 수 없다는 의사의 말에 가족들은 하나님이 행하신 기적임을 확신했습니다. 김 씨는 사랑이가 태어난 후에도 생활 속에서 늘 말씀과 찬송을 접하게 했습니다. 사랑이가 어린이집에서 등원할 때 성경 말씀이나 찬양, 찬양곡을 들려줬고 집에서는 찬송가를 틀어놓고 놀며 춤추게 하기도 했는데요. 예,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찬양하는, 자연스럽게 하나님을 찬양하는 아이가 되었습니다. 아멘. 댓글로 이재건 님께서 네, 딕션도 좋으시고 귀에 잘 들립니다. 화이팅 감사합니다. 아, 맞습니다. 북한 소식 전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팔국뉴스가 뭐 남북의 어, 예수한국 복음통일을 알리는 뉴스 아닙니까? 예, 손사랑양을 위해 기도할게요. 네, 감사합니다. 이 작은 아이들이 대한민국 살리는 거 아니겠습니까? 다음 세대죠. 할렐루야네요. 네, 감사합니다. 네, 저도 이 소식을 보도하면서 정말 많은 생각이 드는데요. 아, 진짜 인간은 고난 속에 있을 때 오히려 하나님을 붙잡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더욱더 저희에게 고난의 상황을 통해서 연단을 시키시는 거 아닌가 싶고요. 우리 손사랑양 제가 중보기도 하고 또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소식입니다. 어, 대한민국 건국 대통령 이승만에 대한 공과를 재조명한 영화죠. 건국전쟁이 다큐멘터리 영화로는 이례적으로 누적 관객 칠십만 명, 구십 일 기준으로요, 돌파하며 화제가 되고 있는 가운데 지난 십이 년간 위대한 정치가인 동시에 신앙인이셨던 이승만 대통령에 대해 연구 강의에 오며 이번, 여, 이번 영화에 직접 자문과 협력을 한 이승만 전문가 이호 목사는 지난 십오 일 한 국내 기독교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이같이 밝혔습니다. 이 목사는 인터뷰에서 제가 이승만을 강의하는 이유도 그를 알면 그를 변화시킨 하나님 이야기를 하지 않을 수가 없고 그 하나님의 귀를 기울이다 보면 결국 마음을 열고 기독교인이 되지 않을 수가 없기 때문이라며 많은 이들이 제 강연을 듣고 대한민국에서 애국자가 되려면 기독교인이 돼야만 한다는 것을 깨달았다는 이야기를 했다고 전했습니다. 네, 이어 그런 차원에서 하나님의 은혜와 섭리로 세워진 나라가 하나님을 믿지 않을 때와는 너무나 다른 길을 걸었다며 신앙이라는 것은 이렇게 현실의 역사 속에서 구체적으로 드러날 수밖에 없다는 것을 보여준다는 점에서 저는 대한민국 현대사의 의미가 있다고 생각한다라고 직접 전했습니다. 이 목사와 건국전쟁의 김덕영 감독은 김 감독이 이 영화를 구상하던 시기 이 목사의 책을 접한 뒤 자문을 받기 위해 이 목사를 직접 찾아오면서 처음 만나게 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어, 이후 두 사람은 대화를 나누면서 점점 더 의기투합하게 되었고 영화를 위한 모금, 제작, 개봉 등 모든 과정을 함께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 목사는 영화 중간중간 직접 출연을 하기도 했는데요. 이 목사는 인터뷰에서 건국전쟁 이후 후속 작품 계획에 대해선 지금은 영상시대이기 때문에 대한민국 현대사를 오롯이 담은 건 잘했다. 그리고 못한 건 못했다고 하는 단 기독교적인 시각으로 역사의 주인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런 바른 역사관을 가지고 있는 대한민국의 공과 과를 그대로 담은 영상 실록이 있어야 된다고 오랫동안 생각을 해왔고 김덕영 감독에게 그 작업을 한번 해보자고 제안해 놓은 상태라고 직접 밝혔습니다.
또 기독교계에 당부하고 싶은 이야기로는 기독교 정신은 대한민국의 건국 이념이었고 기독교인들은 대한민국의 건국 주인공이었다며 또 대한민국의 공산화를 막아낸 세-, 어, 세력도 기독교였고 잿더미와 시체더미 폐허에서 이 부강한 나라, 세계 칠 대 무역 국가, 오 대 공업 국가, 한각의 기적을 이룬 주역들, 그들의 삶을 하나하나 살펴보면 역시 기독교가 주류고 대세였다고 평가했습니다. 그러면서 기독교 신앙으로 세운 나라이기 때문에 우리 기독교인들이 이 나라의 주인이다. 이런 자부심을 가지고 대한민국 건국의 기독교적 진실을 주변 사람들에게 널리 알리는 그런 애국자들이 되기를 기원한다고 전했습니다. 네, 건국전쟁 너무 즐겁게 봤습니다. 뭐 내용이 즐겁다기보다는 다큐멘터리 영화였는데요. 아, 이제 좌파 영화들이 구십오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는데 와, 우파 영화가 이렇게나 사실적으로, 어, 저 객관적으로 잘 만들어졌구나. 앞으로 우파들도, 우파 배우들도 이런 영화에 참여를 해서 대한민국의 건국의 진실을 알리고 대한민국의 또 애국에 대한 마음을 표현하는 그런 영화를 많이 제작했으면 좋겠다고 느꼈습니다. 뭐 여러분들도 건국전쟁 어떻게 보셨는지, 또 건국전쟁에 대한, 어, 영화 이 자체에 대해서 또 어떤 의견을 가지고 있으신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함께 나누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 소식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국이 쿠바와 전격적으로 수교했습니다. 한국과 쿠바는 십사 일 미국 뉴욕에서 양국 유엔 대표부가 외교 공안을 교환하는 방식으로 공식 외교 관계를 수립했습니다. 어, 중남미 국가 중 유일한 미수교국이었던 쿠바와 수교는 한국의 외교 지평 확대에 큰 영향을 줄 것으로 보입니다. 쿠바는 천구백사십구 년 대한민국을 승인했지만 천구백오십구 년 쿠바의 사회주의 혁명 이후 양국 간 교류는 단절되었는데요. 어, 공산주의 국가 쿠바는 북한의 형제국으로 불리며 한국과는 공식 수교 관계를 맺은 적이 없습니다. 정부 고위 관계자는 윤석열 대통령이 취임한 이후 꾸준히 수교를 위한 물밑 작업을 해왔다며 북한이 수십 년 동안 수교를 방해해왔으니 이번에 전격적으로 빨리 발표한 것이라고 저-, 설명했습니다. 이 관계자는 쿠바가 우리나라와 경제협력이나 문화교류에 목말라 있었던 만큼 북한에 알리지 않고 우리나라와 대한민국과 수교하고 싶어하는 듯하다라고 덧붙였습니다. 예, 대한민국. 저는 전광훈 목사님, 어, 너무 존경하는데요. 전광훈 목사님께서 항상 예수한국 복음통일 외치시고 자유에 대해서 외치시고 또, 어, 광화문에 나오셔서 사람들은 다 아니라고 하는 그 광화문 집회를 계속 인도하시는 걸 보면서 사실 저도 광화문에 나오면서 순종하는 마음으로 나왔지만 이야, 더불어민주당 세력이 그렇게 센데 대한민국이 이렇게 좌경화되고 있는데 우리가 이렇게, 음, 광화문에 나와서 시위하고 또 외치고 이러는 게 정말 가능한 일일까라고 생각했는데 지금 현 상황을 보니까 이야, 역시 하나님은 기적의 하나님이시고 반전의 하나님이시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얼마나 더 대한민국이 예수한국 복음통일을 위해서 향해서, 어, 거침없이 달려갈지 너무나 기대가 되는 양상입니다. 예, 다음은 열방 소식입니다. 어, 다가오는, 어, 이십사일, 이십오일 홍콩에서 오시는 강사님들 게리 목사님과 또 크리스티나, 어, 선교사님께서 중심으로 집회가 있었는데요. 어, 일산 열방제자교회와 하계 열방제자교회 두 곳에서 있었습니다. 오후 네 시에 이루어진 이 집회는 성황리에 잘 맞추었습니다. 많은 성도들이 예언을 받고 또 성령 체험을 하고 또 힘을 얻는 귀한 시간이었는데요. 우리 게리 목사님과 크리스티나 선교사님은 홍콩에서 양준원 목사님과 함께 선교 활동을 하며 돈독한 사이를 이어오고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네, 책 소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항상 드리는, 어, 전광훈 목사님의 자유통일로 가는 길, 예, 책 많이 읽어주시고요. 오늘은 특별히 네, 평신도 가정교회 칠 주 새신자 성경공부 이 책에 대해서 소개를 드릴까 합니다. 네, 가정이 말씀으로 세워져야 되잖아요. 어, 이 내 가족이지만, 어, 다른 말씀을 먹고 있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물론 저도 마찬가지고요. 예, 이 평신도 가정교회 칠 주 새신자 이 성경 공부는 광화문몰에서 구매하실 수 있는데 너무나 이제 가족들끼리 서로, 어, 모여서 돈독하게 모임을 할 수 있도록 또 교구별로 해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어, 요렇게 처음에 목표랑 진행사항, 진행 방식부터 구성까지 너무 잘 나와 있고 또 막 그 공부에 대해서만 나와 있는 것이 아니라, 어, 말씀을 어떻게, 어, 접해야지 또 즐겁게 접할 수 있을까, 쉽게 쉽게 접할 수 있을까 너무나 잘 나와 있는 책입니다. 여러분들 이 책 평신도 가정교회 칠 주 새신자 성경공부 이 책 너무나 필독하시기 바랍니다. 또 부부끼리 또 자식들과 하셔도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댓글 읽고서 가보도록 할 텐데요.
댓글, 네. 실시간 댓글이, 아, 네, 할렐루야. 아, 네, 마지막으로 이재건 어, 님께서 댓글 남겨주신 게 마지막이네요. 네, 댓글 많이 남겨주시면 소통하는 방송 너무 즐겁게 이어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시간이 많이 늦어서 어, 여러분들도 다음날 출근하셔야 되기 때문에 저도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팔천 명의 청년들을 세우고 팔천 개의 애국교회를 세우는 팔국뉴스의 권선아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다 듣고 계시다고. 예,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많은 시청 부탁드릴게요.